제가 겨울에 여기다 딸기를 심어놨는데, 어? 이거 딸기인가? 왜 텃밭에다가 딸기를 심어놨는데 이게 진짜 딸기인지는 잘 모르겠고 뭐가 자라고 있어요. 아, 딸기 아니구나. 다 죽었나 보네. 음, 다 죽었나? 다 죽었나 보네. 생딸기를 심었는데 딸기는 자라지가 않네. 오늘은 텐트도 말리고 닭장도 짓고 차 소독도 해야 되는데 오늘 할 일이 많네요. 일단 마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고기를 먹기 위해서 화롯대가 필요한데 화롯대를 사러 한번. 엄청 많이 샀어. 이야, 이야. 오늘 바베큐를 해먹을 새우, 버팔로 윙, 커피, 라면, 순대.
닭이 우네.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. 일단은 닭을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. 뭐야 이거? 어, 이거 화로 있네. 화로 때 안 사도 됐었겠는데? 이거 있잖아. 아궁이. 이거 아버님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그때? 아, 그거 아닌데?
이게 어 이거 그건데 화덕?
아, 아 그럼 피자라도 사올걸. 우와,
근데 이거 지금 못 쓸 수도 있으니까.
대박.
이게 장작을 올리게 돼 있어. 숯은 아직 올리는 거야.
아. 오, 민들레도 잘하네. 지금 임시로 지어놓은 닭장입니다. 우와, 안녕. 알이 두 개나 있어요. 밑에 거는 일반 닭이 나온 거고, 저거 약간 청계라는 이제 오골개인가? 얘가 다, 얘가 난다고 들었거든요. 우와. <laughs> 이거 텐트, 이거 텐트 좀 말려보자. 아. 자, 약을 틀어서 스위치를 우와 하고 도망갑니다. 냄새가.
아니.
여기 숯이 좀 바뀌었어. 개별 포장이 돼 있네 이제. 장판이. 근데 생각보다 안 세네.
응.
엄청. 그러지.
이쪽에 놨다.
오, 맛있게 익었다.
음.
오.
불 좋네.
예. 이게 머위.
음.
요거 민들레. 저 노란 꽃 예쁘게 핀 거 있지?
와.
응.
걔네야 얘가. 상추는 이거 미디움 레어야.
우와. 아, 딱 좋아.
네.
진짜 얘 오리지널인데.
음, 삼 달러예요, 이거? 음.
응, 삼 달러야.
음. 예.
그러니까 그게 그, 그대로 먹는 거야.
어, 이렇게 된 거를 먹어봐?
같이 타고 와서 그 그래서 저 차 안 갖고 갔을 거야. 왜냐면 까는 거?
어. 아까 위에
그, 그건
아니, 얘기한 건 맞아.
보니까 달리는 게 두릅 아니야? 이렇게 생겼잖아.
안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?
아직 달릴 리가 없을 건데.
응.
그래요?
응.
다른 거. 나 여기서 본 것 같은데?
나는 뭐 막대기를 저기 다.
다 주방으로 옮겨놓으면 돼. 얘를 가져, 가, 강님한테 갖고 와.
돌을 치우고. 아, 오늘 집을 같이 지으려고 했지만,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오늘 일정상 집을 못 지읍니다. 이렇게 음식을
특식이야, 특식.
많이 먹어라. 오후에 일을 하러. 집
이렇게 그냥 이렇게 세워놔야겠다.
이렇게 그냥 세워놔요?
어, 난, 난, 나.
가요.
아니, 차, 차 유리.